한국 남자들이 접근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ストレートに可愛いねとか。
かわいい. 네, 안녕하세요. 깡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출장을 왔는데 그냥 한국 돌아가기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컨텐츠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급작스럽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도 일본 패션, 일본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고요. 일본 사람들도 한국 패션, 한국 뷰티, 한국 컨텐츠에 대해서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인터뷰를 통해서 한국 패션과 문화 여러 가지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작스럽게 준비하긴 했지만 요런 투표까지 해볼 거예요. 한국 패션들인데요. 어떤 걸 투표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コーディネート。
코디네이터. 오. 오.
かっこいいから。綺麗な感じが好きだから。
사실 한국 남자들이 일본 여성분들 많이 좋아한다. 만약에 한국 남자들이 접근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なんかもう好き好きみたいな。
愛してる愛してる. <laughs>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韓国アイドル好きだったんですけど、なんか韓国系の顔の人好きになると。
오, 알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한다고.
お仕事は美容師とヘアメイクアップアーティストやってます。
남자친구가 만약에 입었으면 좋았을 스타일. 오.
選んだ理由はちょっとカジュアルだけどちょっとストリート感もあり、おしゃれな感じが。
일본 여성분들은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すごいジェントルマンで優しいイメージ
한국 남자 만나본 적 있냐?
があります。
오, 언제?
韓国に韓国人の友達います。
오, 한국 남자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laughs> 韓国人はすごいストレートなイメージだから、ストレートに可愛いねとか言ってあげたら
かわいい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해주면 좋을 것 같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케이. 오, 혹시 선택한 이유가 있는지.
上下セットな感じが好きで、メガネが好きで、
いいと思います。
めっちゃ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K-POP 좋아해요。
오.
これです。
오.
やっぱジャケットめっちゃいいなって思って、ズボンとかかっこいい。
한국 패션 봤을 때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おしゃれ。おしゃれ。おしゃれ。
한국 남자는 일본 여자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냐?
めっちゃいいです。
すごい。
사랑해요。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なんかカジュアルすぎないし、決まりすぎてもないラフな感じとか、韓国ドラマっぽい。
오, すごい。
うん、좋아해。
좋아해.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なんかこうムキムキ、あと背が高い。
한국 남자가 일본 여자를 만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新大久保に行くといいです。韓国語喋れる子がいっぱいいます。
뭐라고 말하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냐?
バーとかなんかご飯食べてて近い席だったらなんか一緒にご飯食べようとか。
한국 남자친구 만나면 어떤 스킨십을 하고 싶은지.
難しい。
<laughs>
韓国ドラマっぽいスキンシップ、分かっていてもみたいな。こうやって後ろから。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スーツがかっこいいから。
あ、私もスーツがすごい似合ってて大人っぽく見えるから。
두 분 다 너무 예쁘신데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大人っぽくてすごいかっこいいと思います。
혹시 남자친구 만났을 때 좋아하는 스킨십 있는지.
手握ったりハグしたり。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私の推しがこういうタイプ。
이런 식으로 입는다고? 오, 친구는?
なんか一番普通にこれが好きだっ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멋있어서.
아, 멋있어서.
네. なんだろう。なんかレディーファーストみたいな。
만약 한국 남자가 일본 여성분 만날 때 먼저 이렇게 말 걸거나 하는 거 괜찮은지.
あ、大丈夫です。
大丈夫 괜찮다.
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せーの。
오, 이유만 알려줄 수 있는지.
なんか顔が優しく見える。
얼굴이 순하게 보여서. <laughs> 친구는?
隣に並んでてかっこいいって思ってもらえそう。
아, 멋있다고 생각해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줄 알아요? 아, 이게 한국 많이 보이는 패션이거든요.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거 투표해 주세요. 오,
色が好きで黒がいいと思う。
혹시 이 한국 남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좋아요. 일본 사람보다 顔がかっこいいと思う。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패션들인데 여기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거 하나 투표해 주세요. 오, 오, 이거 선택한 이유 한번 물어봐 줄 수 있는지.
ジャケットがかっこいい。
아,
シンプルだけどかっこいいなって思いました。
한국 사람들이 일본 여성분들 관심이 많다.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것까지 물어볼 수 있는.
美意識が高い気がします。
まあ顔とかも。
오, 아, 스트레이키즈.
ストレイキッズ。
두 분 다 한국 분이에요? 아, 일본 분이에요? 일본 분들이 한국 스타일에서 어떤 게 좀 좋아 보이는지. 오.
髪型と顔がタイプ。
아, 얼굴이 괜찮고 패션 괜찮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한국 남자는 일본 남자랑 뭐가 다른가?
韓国人は綺麗な顔してる。
이런
肌綺麗とか。
한국 패션 뭐가 좋은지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결과를 말씀드리면 데님 셋업 가장 높은 투표를 받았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발매했던 노이어 콜라보 코트, 세 번째는 이런 스트리트한 느낌을 좋아했습니다. 일본 분들은 생각보단 다양한 취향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일본 스타일에 조금 더 가까운 데님 스타일을 가장 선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마치고 2편에서는 일본 스타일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